네, 자, 이번 시간에는 호가창으로 읽는 지지, 저항, 돌파. 그쵸? 네, 이 주제로 자, 같이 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통 이제 주가도 그렇고, 네, 그리고 뭐 종목들, 뭐 하락 추세, 뭐 상승 추세, 뭐 횡보 추세, 이제 이런 부분들의 이제 변곡점이 계속 반복적으로 형성하는 거는 이런 시장 참가자들이 그 의사결정이죠. 네, 의사결정이 한 번에 표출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의미 있는 라인에서 이제 기다렸던 매수 심리, 뭐 매도 심리, 또 유지 심리 이런 부분들이 이제 한 번에 한꺼번에 이제 변화가 나오는 겁니다. 이제 그럴 때 이제 저점이 형성되고 고점이 형성되고 이제 또 거꾸로 돌파를 통해서 이제 새로운 시세가 이제 시작되는 건데, 역시 뭐 많이 아시겠지만 역시 지지라는 거는 그 종목이 이제 상승 추세를 할 때 더 이상 추세 하락으로 연결되지 않고 계속 그 지켜주는 라인에서 이제 멈추는, 바로 이제 아래에서 이제 받쳐주는 힘이 더 크게 형성되는 거를 이제 우리는 보통 지지라고 그러고, 이제 저항은 역시 이제 박스권 상단이라든가, 그죠? 네, 그리고 또 뭐 직전 고점, 이런 부분들에서 이 구간을 한 번에 넘기기에는 좀 역부족이지 않을까. 네, 그래서 위에서 억누르는 힘이 좀 더 크게 작용하는 이제 변곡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돌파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박스권도 마찬가지고 또 현재 추세에서 한 번 더, 그죠? 네, 한 번 더 넘어서는, 그러니까 이런 상승 추세에서 한 번 더 각도를 키우거나, 그죠? 네, 그리고 이런 박스권의 요 상단을, 그죠? 네, 상단을 수급이라든가 그 섹터의 모멘텀이라든가, 네, 또 지수, 시장 지수가 한 번 더 올라오면서 같이 올라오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요 새로운 매수세의 이제 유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이제 결국에는 이제 이런 시장 참가자들의 이런 분봉상, 그러니까 1초 1분마다의 이런 심리, 심리들이 결국에는 표현되는 거는 역시 호가창이잖아요. 그래서 호가창을 보시더라도 보면서 우리가 이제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지금 보시면 이제 호가창에 이제 나타나는 이제 심리인데, 지금 보시면은 이제 칩스앤미디어 일봉입니다. 그죠? 네, 칩스앤미디어 일봉. 일봉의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현재 추세는 다시 이제 10월 지수 영향으로 밀렸던 부분을 이제 회복하고 다시 상승 추세로 이제 돌리는 그런 자리이죠. 여기에서 이제 탄력성이 조금 더 이제 극대화되기 위해서, 그러니까 본격적인 상승 추세 랠리는 37,000원부터 42,500원 요 구간에 진입해야 되는데, 거기를 가기 위해서는 지금 많은 고민들이 있는 겁니다. 딱 36,500원이 변곡점이에요. 그래서 지금 둘, 넷, 여섯, 6거래일 동안, 그렇죠? 오늘까지, 네, 그 11월 1일까지 6거래, 최근 6거래일 동안 요 36,500원과, 네, 그 다음에 요 사이, 네, 33,000원 부근에서 지금 갈등을, 네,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네, 분봉상으로, 네, 그리고 같이 호가창, 네, 이런 것들로 같이 이제 보면은, 그렇죠? 네, 같이 이제 보면은, 네, 지금 보시면은, 네, 칩스앤미디어 31분봉으로 볼까요? 아까 그리고 36,500원 라인, 네, 이런 라인, 아까 말씀드렸던, 네, 여기가 지금 변곡점인 겁니다. 그렇죠? 네, 변곡점. 바로 뭐냐면, 자, 여기 10월 6일 날, 네, 지수 급락에, 네, 한번 요 각도로 이탈을 했고, 따라서 한번 이탈했기 때문에 지금 이런 구간들은 우선 1차, 이제 여기 10월 6일, 그러니까 10월 10일 전까지는 요 36,500원이 이제 지지 라인이었다면, 이제 한번 지수 영향이든 뭐 어떤 영향이든 이제 밀렸기 때문에 다시 이제 단기 기준으로는, 네, 저항 자리가 이렇게 형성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요 36,500원 전후에서 여기 호가창을 보시면, 네, 호가창을 보시면, 그죠? 지금 여기가 그냥 변곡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요 라인인데 팽팽하죠. 그러니까 위로 잡으면서 사려고 하는 물량과, 그리고 이제 밑에서 아직은 36,500원을 바로 못 넘길 거다. 35,000원, 36,000원 한 번 더, 네, 눌러줄 수 있다. 따라서 위로 사지 않고 이제 밑에다가, 네, 걸어두겠다. 네, 이런 물량들이 지금 팽팽합니다. 그죠? 네, 팽팽하죠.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뭐 지금 오늘 여기가 이제 보시면은, 네, 그 분봉상의, 네, 당일 등락률 차트인데, 이렇게 이제 뭐 반등하지 않고 거꾸로 내려오잖아요, 회원분들. 이제 내려오면 이제 여기서 이제 1차, 네, 저항을 형성하고 있어서 이제 여기 오른쪽 물량이 더 커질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이제 요 라인까지 한번 이제 열어두고, 네, 여기에서, 네, 잡겠다 하는 심리가 더 커지는 겁니다. 그죠? 이해되시죠? 그리고 반대로 있죠. 이제 36,500원 라인을 강하게 거래량도 동반을 하고, 저 거래량을 동반을 하고, 또 지수도, 네, 외국인 매수세가 또 다시, 네, 추가적으로 들어오고, 이제 이러면은 이제 여기에 지금 보시면 계속, 네, 밑에 물량이 좀 더 많죠. 네, 밑에 걸어놨던 거가 줄어들고요. 줄어들고 오히려, 네, 오히려 이제 이쪽, 네, 위로 사려고 하는 이거가 증가됩니다. 이쪽이 다 우위가 되고, 이제 보통 또 거래량이 이제 폭발하거나 이럴 때 역시 이제 이쪽이 있죠. 왼쪽이, 네, 오른쪽보다 이제 보통, 네, 5배에서 10배 이상. 그죠? 네, 10배 이상 이렇게 되면 이제 이 시장 참가자들의 심리가 이제 여기 구간으로 이제 가겠다.
이렇게 동시에 이제 의사결정이 표현이 되는 겁니다. 지금 아직은 의사결정이 나오지 않고 있죠. 네, 바로 갈 수도 있다. 그리고 눌러줄 수도 있다. 이거가 지금 팽팽하게 지금 맞서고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느 한쪽의 우위를 형성하지 못하고 있어서 네, 지금 보시면은 네, 요 구간 동안에 지금 박스권, 그렇죠? 네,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는 이유, 그렇죠? 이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지 라인, 네, 그 다음에 저항 라인, 한 번에 지금 요 차트로 네, 좀 설명이 되는데, 네, 이렇게 지금 지지와 요 구간이 이제 지금 지지 라인이잖아요. 지지와 네, 그 다음에 박스권에서의 저항, 네, 그리고 이제 새로운 구간으로 네, 진입할 때의 돌파, 이 구간에서 우리 호가창으로 우리는 이 수급을 통해서, 그렇죠? 네, 수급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다. 그래서 보시면 일단 저항에 좀 더 무게중심을 뒀을 때는, 네, 저항에 무게중심을 뒀을 때는 이제 바로 이제 이쪽, 네, 왼쪽보다는 이제 밑에다가 이제 받쳐주는 이쪽이 네, 좀 더 힘의 우위이고, 네, 지금처럼 이렇게 변곡점이죠. 네, 변곡점일 때는 네, 거의 좀 팽팽하다. 네, 그리고 이제 돌파가 나오고, 네, 그리고 거래량, 네, 거래량도 올라오고, 뭐 지수도 당연히 뭐 반등을 해야 되겠죠. 네, 그리고 섹터 모멘텀, 그렇죠? 네, 그리고 수급, 네, 이런 부분까지 이제 충족이 됐을 때 이제 거꾸로 반대로 네, 이쪽이 한 5배에서 10배 수준 이 정도가 돼야, 그렇죠? 네, 거래량까지 같이 동반한, 네, 그리고 네, 수급도 네, 왼쪽이 한 5배에서 10배 정도가 돼야 유의미한, 네, 시장 참가자들의 네, 지금 의사결정이 네, 한 번에 나왔다, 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차트를 안 보시더라도, 네, 차트를 안 보시더라도 지금 이런 그 참가자들이 어느 라인에 네, 변곡점을 지금 두고 있는지, 그죠? 지금 다 보시면 딱 36,500원 전후입니다. 그럼 여기 지금 호가가 비어 있다라는 거는 크게 지금 여기 구간에 이런 구간의 움직임은 시장 참가자들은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36,500원에서 이제 저항을 형성하면 네, 여기까지 내려오는 거는 네, 그냥 아무 이유 없이 네, 한 번씩 그냥 쉬는 거죠. 35,000원부터 네, 34,000원 사이. 그래서 지금 여기는 나오지 않고 있지만 이제 좀 더 내려오잖아요. 네, 그러면 35,000원, 36,000원 사이에서, 그죠? 네, 이런 구간에서 또 걸어놓은 물량들이 더 증가할 겁니다. 지금 보시면 분봉상에서 네, 매 분마다 네, 계속 네, 그리고 또 뭐 3분봉, 뭐 31분, 60분마다 네, 전체적인 변곡점에서 이런 호가창을 통해서 지금 그 해당 종목을 바라보고 있는 <clears throat> 네, 투자자들의 이제 심리까지도 네, 그 우리가 파악을 할 수 있고, 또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움직일 때 이제 호가창에서 새로운 네, 그런 모습들이 나올 때 우리도 발빠르게 네, 같이 네, 의사결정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칩스앤미디어를 예를 들어서 3천만 원을 투자를 하겠다. 근데 우리는 지금 다시 이제 이런 구간에서 잡아놨죠, 회원분들. 네, 34,000원부터 네, 35,000원 라인, 네, 요 구간에서 다시 네, 1차 수익 실현 후에 어제 다시 네, 비중을 확대해 놨습니다. 자, 이럴 때 지금 보시면은 만약에 3천만 원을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2천만 원 정도만 네, 확보를 해놨다. 그렇죠? 그랬을 때 소위 말하는 불타기 있죠, 회원분들. 불타기는 이렇게 딱 2천만 원을 먼저 매수를 깔아두고, 네, 깔아두고 지금 이렇게 또 지수가 내려오고 네, 변동성을 주니까 한 번 더 기다리는 거예요, 회원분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제 다 사지 못한 1,000만 원을 이제 걸어두고, 네, 걸어두고 이제 앞서 말씀드린 이제 이런 조건들이 충족이 되면서 또 지수도 좀 정신 차리고 네, 36,500원 이런 구간에서 거래량이 폭발한다. 그렇죠? 네, 거래량이 폭발하면 요때 나머지 뭐 500만 원에서 1,000만 원 정도, 그러니까 나머지 아직 못 채운 네, 그 비중을 채우는 것도 네, 돌파 때 들어가는 네, 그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밑에는 우선 깔아두고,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요 사이에서는 살 필요가 없는 겁니다, 회원님들. 좀 방향성이 전혀 없는 네, 이런 박스권에서는 네, 박스권에서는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렇죠? 네, 좀 지지라인까지 내려왔을 때를 채우거나, 네, 그 다음에 돌파를 시작하는 이런 변곡점에서 이제 의사결정, 우리도 이제 그 매수세를 더 늘리는 네, 그런 겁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모아서 이제 큰 거래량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동반되고 이제 다음 추세로 이제 넘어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시간 통해서요, 이제 호가창에 나타나는 이제 주요 변곡점에서의 이제 심리, 네, 그리고 이제 그 지지, 저항 돌파 라인에서 이제 또 의사결정이 한 번에 나온다. 네, 그거를 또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방법 같이 네, 체크해 봤습니다.